운터님 세팅해주세요.
뭐?
세팅해주세요.
예?
세팅해주세요.
예?
참자.
화장실 참으면 병나요. 아, 기다려드릴게요.
세팅이나 빨리 해주세요.
예?
지금 목 상태가 안 좋아 소리를 많이 못 지르거든요.
왜요?
목이 좀 아파요.
그럼 저도 오늘부터 뭐 아플래요?
아니 뭐 아프...
<laughs>
아 빨리 세팅이나 해!
아이 기다려 <laughs> 아, 기다려보세요. 아 이게 어렵네 명령어가.
삼십 퍼센트 맞아요 이거?
어 맞아 이거야. 적당하지 않아?
영상에서 봤던 거에 비해서 너무 많아 보이는데? 그렇게 해서 몇 초 나왔는데?
삼십 초인가? 삼십오 초인가?
그래?
아, 해보면 알아.
맛배기!
맛을 어떻게 봐요? 짠내 나는데.
짠내는 맛 아니야?
응? 아 마플 최고 기록이 십팔 초였었던 걸로 기억해요.
십팔 초? 이렇게 했는데 십팔 초가 나온다고?
응.
아직 반도 못 갔는데요?
응. 내가 말했잖아 삼십오 초라고. 삼십 초에 삼십오 초. 딱 맞네. 거의 거의 맞네. 돌려드릴게요. 이거 상대가 골라주는 거거든요.
다섯 번 돌려주세요.
오케이. 이걸로 하세요.
자, 길 좀 보자. 야, 너는 나랑 같은 동네 안 사는 걸 다행으로 여겨라.
뭐 파그래 어차피 못해요. 같은데 안 하면 이렇게 안 했죠.
자, 갑니다. 딱 다섯 번만 할게요.
네.
첫 번째 시도.
첫 번째 시도.
딱, 딱. 여기서 오른쪽으로 탁, 탁, 탁. 여기서 오른쪽으로.
오 잘하시네.
아이씨, 망했다 이거.
오!
야, 딱 삼십오 초?
아까 기록 깼네. 그러네. 아, 십팔 초 찍으라니까요?
아니 십팔 초를 어떻게 찍어요 지금? 아, 이 맵이 이따구로 나오는데.
왜 이렇게 못해?
돌려주세요. 자, 너가 원하는 거 뽑을 때까지 돌려봐봐.
어 이거요.
아니 이게 무슨 삼십 퍼센트예요.
이거 하세요?
돌리기 귀찮지 솔직히.
뻥이에요. 십 퍼센트예요. 미안.
이씨. 그래, 삼십 퍼센트로 십팔 초가 나올 수가 없네.
짠!
저기요, 아까보다 현저히 적잖아요.
<laughs> 뭐가요?
아까보다 한참 적구만.
눈치를 쬐어야지. 아 진짜 센스 없어.
이게 십 퍼센트야? 오케이, 가본다.
잠깐만요. 거기가 누가 봐도 꼬린점인데 거기서 시작해요.
얘가 꼬린점이에요?
네, 거기가 꼬린점인데요?
그럼 거꾸로 가고 있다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?
뻥이에요? 아니 애초에 커맨드가 거기 있잖아. 작동이. 바보예요?
얘 두들겨 맞을래요?
<laughs>
이제 내가 험한 말 안 하려 그러는지 진짜 험한 말 하게 할래요 자꾸?
아이 뻥 정도는 뭐 가볍게 칠 수 있지. 조크 조크 가벼운 조크 아니에요? 제가 뭐 욕을 해요? 예?
저도 조크예요 운터님. 제가 뭐 실제로 묻어버릴 것 같아서 그러시나요?
예? 아 헬스장에서 묻을 거 아니었어요?
그거 헬스장에서는 묻는 게 아니고 같이 함께 운동을 하는 enjoy.
아 그치요. 맞아. Enjoy. 그치 enjoy. 빨리 하세요. 지금 잡담이 아니에요. 지금 시간이 없어요.
진짜 enjoy가 뭔지 보여줘야겠구만 나중에.
<laughs>
이십일 초. 하?
안돼!
왜?
자, 마지막 시도.
벌써 마지막 시도라고요?
응, 이거 하세요.
근데 왜 벌써 마지막 시도예요?
다섯 번 한다면서요.
네, 다섯 번째라고요?
응.
진짜 뺨 맞을래 진짜로?
<laughs> 아니 삼십 퍼센트 두 번 하고 십 퍼센트 두 번 했으니까 이제 첫 번째 남았네요.
진짜 뺨 따고 말할래 진짜로?
<laughs>
오케이!
오케이!
가본다. 마지막 시도.
좋아! 티원 화이팅!
요거 하고 요거 두 개 찍고
달려!
달려! 싸!
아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
이거, 이거, 이거.
이거?
피하면 가능하다, 이건.
어, 오케이. <clears throat>
오, 파악했어. 좋아. 이 누가 끊으시죠? <laughs>
진짜 죽는다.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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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진짜 그냥 딱 한 번만 하고 그냥 딱 십팔 초 넘어가면 그냥 바로 영상 끊을게, 오케이? 제발!